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항철도를 이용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열차는 서울역행 일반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공항 화물청사, 운서, 영종, 청라, 국제도시, 검암, 계양, 김포공항, 5호선 및 9호선 You may transfer.
오늘도 저희 메트로 9호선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열차는 종합운동장행 일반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공항시장 신방화 마곡나루 양천 향교 가양역입니다. 급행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가양. 이번 역은 염창, 당산, 여의도, 노량진역입니다. 1호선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용산 가는 급행열차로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용산역입니다. 동문이나 서울역, 의정부 방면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청량리 가는 열차입니다. 서울 청량리 방면으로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Cheongnyangni. Thank you.
이번 역은 남영 지하 서울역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4호선 경의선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시청 종각 종로 3가. 이번 역은 종로 5가 동대문 동묘앞 신설동 제기동 종착역인 청량리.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 열차는 안동으로 가는 무궁화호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덕소역에 도착합니다. 양평역에 용문역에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팔당으로 가는 열차입니다. 이번 역은 원덕, 양평, 아신. 이번 역은 공주, 시원, 양수. 이번 역은 운길산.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팔당역입니다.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